와, 지금 아주 좋습니다. 이거 진짜 노주작, 주작이면 저희 신고하셔도 돼요. 저, 아니, 신고할게요, 무슨. 아니, 저 지금 친구 동생이 지금 십팔 일 만에, 아, 블럭 이것의 세트는 제가 이거 캔 거요. 캔 거고요. 여기 남는 것도 있어요, 물론. 금덩이 바꾸느라고 이거 금괴로. 자, 저희가 왜 그렇게 됐냐면 피글린한테, 피글린인가요?
네, 피글린이에요.
피글린한테 금괴를 던져주니까요. 엔더 진주가 열여섯 개나 찼더라고요. 네, 열여섯 개가 한 세트잖아요. 딱 한 세트가 딱 찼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친구한테 열여섯 개를 나눠주고, 이제, 아니, 열여섯 개인가? 그 정도 나눠주고, 아무튼 진행하고 있고요. 딥슬레이트 육십세 개 또 있네요. 뭐죠? 제 딥슬레이트만 깼거든요. 여기 또 있네요. 합쳐. <laughs> 아무튼 이렇게 되고 석궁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피글린의 요새를 또 찾았어요. 희한하게. 그래가지고 또 엄청나게 빨리 진행되고 있고요. 상자 털면서. 자, 지금 계속 예, 피글린에게 살해당했다는데요. 티피 치세요.
네.
와, 십팔 일 만에 이렇게 된 게. 근데 우리 이제 가야 되지 않아? 그 우리 이제 가서 아, 블레이즈! 블레이즈 얻어야 되지 않아, 근데? 맞지?
아, 그렇긴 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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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블레이즈 얻, 어, 뭐야, 이게. 나 금 들고 있어요. 야, 금괴 많잖아, 우리. 금갑옷 하나 입을까? 아니, 입어야지 걔네들이 공격 안 해.
그건 안 좋긴 해. 아, 그건 그렇긴 해.
피글린이. 맞잖아. 근데 부츠 어떻게 만드냐? 부츠 만드는 방법이? 부츠가 제일 적지? 아닌가?
모자가 제일 적어.
아닌데? 모자가 더 많은데?
엥? 아, 모자 너무나 모자 제일 적어.
하나 차이야. 아, 부츠는 저절로 신겨지는구나. 오. 어, 잠시만요. 저 전화가 와가지고. 자, 지금 엄마 전화 와가지고 다시 받았고요. 자, 이제 금괴가 벌써 하나가 남았는데? 뭐야? 뭐지? 아, 여기, 여기. 아, 오, 순간 놀랐네. 자, 오케이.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거기서 이 다이아 이거 효율성 이거 인챈트까지 발려있는 그것도 받았고, 이것도 바, 이것도 했어요. 이 날카로우면 졸리프 투. 진짜 노주작이고요. 와, 근데 인챈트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이게. 색깔 차이가. 황금사과도 열여섯 개나 얻었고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해볼게요. 오, 아직 끄진 않았고. 순간이동 티피 갑니다.
이게 티피가 좋은 점은 빨리 가요. 아이, 피글린 여기 보세요. 저 아까 전에
에야, 칼로 다 죽여보세요, 이것 좀.
칼? 네, 그 전리프.
응. 어, 젤리벨트 칼로.
오케이, 가보자 한번. 드디어 써먹겠군. 이게 내구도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죽여, 죽여, 죽어버려라. 뭐 시원한데요, 은근? 많이 시원한데? 어, 뭐야, 뭐.
니 깡패 꿈이에요?
아니, 왜요? 죽이라며요.
시원하다며요.
그런가? 아니, 뭐 시원하지 않아요, 좀? 아무리 사이코가 아니라도 그래. 야, 근데 경험치 겁나 빨리 오른다. 보시나요? 경험치 겁나 빨리 올라. 많이 죽어가고 있어. 좀 속상하긴 하네. 서준아, 너도 죽어가고 있는데? 괜찮아, 서준아?
다시 왔음.
아니, 작작해. 오, 피글린. 뭐야? 왜 이래 뭐가 많아? 얘 엔더 진주하고 겁나 많은데?
뭐가 좀 많네요.
많이 많은데? 근데 이 와중에 우리 하나도 못 먹어. 야, 투척량 포션도 있는데?
응.
뭐냐, 이거? 부츠도 있어. 근데 우리 이거 많은
야, 너 엄청난 거 보여줄게, 봐봐.
뭐, 네 얼굴?
겁나 빠름, 봐봐.
뭐마?
속도가, 봐봐, 캐릭 속도.
뭐야, 다이아야?
어, 겁나 빠른데.
야이씨, 다이아니까 빠르겠지.
아니, 인챈트까지 말렸어. 겁나 빨라.
야, 근데 이거 투척량 포션은 먹어야 되지 않냐, 인간적으로?
야, 이거 인간적으로 어떻게 들고 가냐?
맞는 말이네. 너무 많이 부어도 문제입니다, 이거. 오. 이러면은 차라리 에메랄드가 이제 필요가 없잖아요. 에메랄드 버릴까요?
음, 에메랄드 좀 버립시다.
에메랄드 하나요, 어차피. 에메랄드 어차피 한 세트인데 버립시다. 어디에다가 버릴까요? 자, 일단은 자, 수거함에다가 버립시다. 일단 여기 갖다 버리고요.
가죽을 왜 주는데?
갖다 버리고요. 갖다 버리고요. 갖다 버리고요.
위에 상자 있는데요.
네? 상자요?
주는 거죠.
티피 가겠습니다. 어디요? 어디 상자 있는데?
야, 피글렛 한 마리가 들어왔다.
뭐냐, 얜?
영물에 패.
봐, 보세요, 지금 엔더 진주하고 겁나 많죠, 저기. 저 부츠도 있고요, 막. 음, 좀 좋다니까요, 이게. 피글린 거래가 확실히 좋긴 해. 근데 네더 렉은 애초에 좀 빨리 끝나. 애초에 좀 빨리 캐져.
비켜봐줘. 이렇게 캐진다, 나는.
오! 철부츠 이거 인챈트인데? 뭐, 인챈트 아닌가요, 이거?
일단 갑바를 좀 맞춥시다.
갑바가 뭐죠?
<gasps>
아니, 이게
그것도 모르시나요?
어? 뭐냐 이거?
야, 위에 상자.
Blackstone이 좋은 거야. Blackstone. Blackstone 먹었는데 나? 약간 뽑기 같다. 아니, 뽑기의 대망원이군요 이 정도면. 저 특별한 포션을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야, 위에 상자 꽉 채워 다시 내려가야 돼.
아, 네더 성령.
오, 꽉 찼다, 꽉 찼다, 꽉 찼다.
어, 화살이다. 화살 괜찮지 않아? 화살 괜찮다 이거. 화살 이거 써먹을 수 있어. 석궁 있어가지고. 야, 석궁이랑 화살이랑 쓰는 거 맞지? 맞나?
야, 야, 금칼이 많이 올라왔다.
그니까. 와, 쏜다 쏜다.
야, 화락해, 화락해, 화락해.
근데 화살이 육십세 개나 있어 나. 어, 금칼 많다 여기. 또 갖다 버리고. 와, 여기 너무 할 게 많아서 문제예요. 에메랄드 하나니까 버리고. 저, 저 금칼 도전. 오케이. 아, 뭐야. 몸이 큰 거야. 예?
일단 죽어서 갖다 놓고 올게. 집에다가.
에메랄드 사라지고 뭐 들어온 거예요? 도대체? 흑요석!
야, 집에 갖다 놓고 올게.
야, 나 흑요석 들어왔어. 흑요석. 흑요석 들어온 거 맞죠? 와, 흑요석 이십이 개 들어왔는데? 좋은 건가? 여기 자체가 애초에 흑요석이잖아. 우는 흑요석도 아니야, 애초에.
나 운으로 그래서 육십사 개 있는데.
우는 흑요석?
어.
우는 흑요석 나 뭐 버렸는데 쓸데없다고 해서. 맞지?
그걸 일단 갖고 와, 와.
쓸데없다며. 쓸데없다며. 우는 흑요석 쓸데없다고 들었는데 나. 흙 네 개인데 버려야겠다.
아까 여기 와서 갖다 놓고 다시 가. 그 용아빠를 죽으셈. 한번. 깔쌈하게.
아, 가재, 어, 죽으라고? 여기 마그마 블럭에 죽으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나 금 갑옷 입었는데 지금? 내 구석은 엄청 아작날 텐데.
그렇게 하면 어쩔 수 없잖아.
그냥 얘랑 바꿔. 그냥 얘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 왜 밑에 갇혔냐?
자, 우리 죽자.
이 계단이.
근데 어떻게 하면 죽을 수 있냐 우리?
이렇게 하노.
일단 높은 거에서 떨어져야지. 좋아.
용암에 타면 되지. 일로 와. 여기 계단 있잖아.
어디?
나 만들었어. 빨리 올라와.
오케이, 너 거기 있어. 나 티피 쳐야 돼. 어, 뭐야, 집이야 여기? 아, 상자야? 왜 상자에다가 다 넣었음? 근데 영혼의 속도 아이아이가 뭐야? 영혼의 속도? 야, 일단 줌.
이거 내 이거 뭐냐?
너 그렇게 탔어, 인벤토리가?
어.
그거 뭐야? 이거 인챈트야? 아니, 이거 뭐냐?
다이치도 발렸음.
아, 뺏지 마, 내 거 뺏지 마.
야, 이거 뭔데? 이거 피글린 요새에서 철부츠를요, 영원, 영원의 속도 인챈트가 발려있는 게 지금 한 삼십 개가 제가 다 상자로 갔어요. 이거 맞냐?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몰라. 쳤어.
<gasps> 나이스. 경고? 경고 발려있는 거 무조건 먹어야지.
일단 부츠 신지 마셈. 부츠 신지 말고 용암에 다 죽으셈. 그 집에 와서 다 넣어놓고 오셈.
근데 나 인간적으로 부츠 하나만 주라. 그렇게 많잖아 너.
오케이.
부츠가 그렇게 많으면서 안 주는 건 사람이 좀.
그 철부츠가 쓸데없긴 한데.
철덩이는 철괴로 바꿀 수 있잖아 근데. 맞지? 그러면은 지금 육십사 개 있으니까 구오 사십오에 구육에 구구 팔십일이니까 구육에 오십사, 구칠에 육십삼이죠.
음.
그러면은 철괴 일곱 개로 바꿀 수 있는데?
응.
꽤 괜찮은데? 아무튼 요, 야, 지금 다곡만 지금 세 개다. 진짜 내가 꿈이었는데 이 정도면.
다고의 제일하고?
응. 경고까지 말려있는 것도 있는데? 효율성하고. 상자에 있던데? 그냥. 자, 돌삽에서 철삽으로 바꿔버릴까? 야, 근데 엔더진주는 왜 안 넣었냐? 엔더진주 왜 넣음? 필요 없는 거 넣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 거기에서 다 넣어놓고 다시 다 먹고 다시 먹고 한 거야. 나 글로 또 갈게, 다시.
음.
나 제일 좋아하는 그거 곡괭이 챙겨야 돼.
어, 그럼 나 이제 피글린이 공격 안 하겠다.
그게 드르르 부서져. 어, 그 곡괭이 어디 갔지?
얘, 금, 금부츠는 신어야지, 근데. 금부츠 안 신으면. 어?
너 거기서 나온 거 아니지? 안에 있는 거 맞지?
야, 피글, 피글린 어디 갔어?
다 죽였잖아.
그래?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제?
일로 나와 빨리. 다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올라와.
그럴 수 있어.
당연하지.
야, 우리 이제 하자. 이제 맞아. 오이, 영혼 터진 줄 알았. 야, 야, 맞아. 찾으러 가자.
응?
우리 엔더맨, 우리 엔더 진주는 이제 되잖아. 맞지?
응.
그러면 이제 우리 뭐 필요하지?
블레이즈.
블레이즈만 얻으면 되는 거야, 이제?
어.
근데 블레이즈 어디에다가 써요?
블레이즈 그 엔더 진주가 합치는 건데.
그럼 뭐가 되는데?
그러면 엔더의 눈이 되지.
오, 그래? 처음 듣는 얘기.
일단 상자에 듣는 거 다 챙겨서 갑옷 입고 있냐 너?
갑옷, 금갑옷, 금, 금, 그것만 입고 있는데?
아, 벗어야 그 다.
왜? 이거 하나야, 어차피.
아, 그 내 것도 다 따라와.
왜? 뭐 죽으라.
아, 그리고 용암 죽으세요. 집에 오세요.
용하면 왜 죽어?
집 와서 다 갖다 오고 다시 또 뭐. 야, 잠깐 가지 마세요.
아씨, 왜? 니가 가라며.
망했다.
왜?
거기 물건 많이 나는데 그럼 못 들고 와 이제.
아,
망해요.
아니야, 야, 나 아직 리스폰 안 했어. 빨리 가봐, 한번. 티피 되지 않냐?
오케이.
설마.
저거 없대. 할 수 없네요. 좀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아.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갈 수 있잖아요. 왜 아예, 아예 목숨이 끝난 것처럼 막 그럽니까? 아. 괜찮아. 내가 진짜 필요한 건 다 챙겨왔어. 근데 내가 다이아 곡괭이가 하나 있었거든.
아닌데 그 상자에 엔더 진주가 남아있었음.
아니야, 내가 하나 챙겼어, 그래도.
아 그래? 그럼부터 없어.
한 세트 챙겼어, 내가. 엔더진주. 제가 챙긴 거 봤어요, 여러분.
일단 상자에다
어. 챙겼던 거 맞겠지? 열여섯 개 챙겼는데, 나? 분명히? 근데 열여섯 개 가지고 안 되지 않아?
충분해.
충분한 거 맞아? 끼울 때 네 개, 열여섯 개.
열두 개만 끼우면 되는 거야.
아, 그래?
끼우는 거.
가자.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부활해가지고 가스트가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일단 요, 일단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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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좀 빼고서. 오씨, 뭐야. 죽을 뻔.
이 블럭 종이 어떻게 해야 되냐 대체.
아, 진짜 반응 속도가 조금만 빨랐으면 이럴 일은 없었을 텐데. 오, 호글린? 잠시만, 아, 피글린. 자, 이거 금부츠 신으면 이제 안 공격하죠. 제가 공격만 안 하면. 이제 슬슬 조금씩 내려가면서. 얘 피글린 가둬봐, 또.
나 부츠나 신어야겠다.
야, 또 피글린 가둬봐. 오케이. 자, 지금 저 복트나복 좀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지? 인벤토리를. 아, 그냥 떨어져야 되나, 이거? 아, 떨어져. 나 왠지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보트 벗고. 어, 살았네. 야, 끼워, 끼워, 끼워. 나, 나 금갑옷이야. 덤비지 마. 나 금갑옷이야. 알았어. 야, 너, 야, 야, 야. 너 그것 좀 해봐, 서준아. 오케이? 너 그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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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뭐 뭐 뭐.
그. 아, 아, 그 이름 뭐였지? 제가 뭐라고 했죠? 아, 피글린 가둬봐.
이미 아까 다 가져온데 그거 버렸잖아.
그니까 또 가도, 또 가둬보라고.
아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에, 어떻게 가든지만 가르쳐주면 내가 가, 가질 수 있어.
땅 파면 가도.
응? 뭐라? 그게 뭔 말이야?
땅 파서 가도. 그리고 금 필요한데 우리 아까 금을 다 썼잖아.
금 나 있어! 그, 금괴? 금괴 말이야? 뭐야? 나 죽었는데? 금괴 말하는 거야, 근데?
응?
금괴 말하는 거냐고.
어. 그 동굴 들어서 캐고 가자 그냥.
나 금괴 좀 있는데? 오십 개인가 있을 텐데, 금괴. 나 금괴 오십 개 있어, 진짜로. 농담 아니고 있을 텐데. 있을 거야. 있을 텐데 나 이거 있을 거야. 아마도.
금 칼도 꽤 있다.
이거 참고로 패드 하는 소리입니다. 이거 왜 안 되지? 와, 근데 첫 번째,
방금 너 다른 사람들은 패드로 하는 거 아니야?
응, 말해줬잖아 아까.
방금?
아까 그 길이죠. 오전 반하고도 가네요. 근데 이거 일 영상은 진짜 지루했을 거예요. 계속 돌아다니고 막 그랬는데 끝나고 바로 바로 찍으려고 했거든요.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서 떨어지면 안 죽더라고요. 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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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피글린 좀 가져주라. 나 금괴 있단 말이야. 금괴 나 지금 사십구 개 있단 말이야.
뻥치지 마.
진짜야! 봐봐.
뻥 객치셈.
아니, 봐봐!
맞네.
가둬봐, 오케이? 아, 야, 나 지금 너 보여준다고 이거 아작났어, 지금. 야, 그러면은 일단 너가 있어 봐봐.
너 방금 활 맞았지?
아마도. 야, 난, 오, 야, 난 오버월드에 있을게.
내가 쏜 거임. 잘 가라.
응, 물낙.
실패 중?
이씨.
먹고 샘.
오, 살았죠. 물낙까지.
그게 왜 불량이야? 물 뿌려 그러면 죽었잖아.
<laughs> 물낙까지 성공하면서. 야, 난 오버월드에 있을게, 그냥. 주민마을이나 이런 거나 찾고 있을까?
어.
오케이.
어, 상자 정리나 해야겠다.
야, <laughs> 진짜 할 거 없으니까 막 그러냐?
상자는 중요해.
는 무슨 <laughs> 할로.
맞는데.
야, 일단 상자 정리할래? 야, 진짜 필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상자 안에.
아, 뭐 많아.
아, 야, 우리 진짜 부츠는 걱정 없겠다, 서준아. 너 덕분에. 너 덕분에 부츠는 걱정 없겠다. 야, 내가 사과 다 놓을게. 다이아 네 개나 있네, 여기. 누가 네 개나 넣어놔?
응. 나.
너가 넣어놨냐? 아니, 잠시만. 유튜브 찍고 있어. 아니, 이것만.
준아, 가자. 야, 너 한 시간 넘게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알고 있나?
아니.
가자.
근데 여기 한 시간이라고 안 떴는데. 아무튼.
한 시간 넘게 일하고 있지.
이까지만.